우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튼튼한 체격과 차분한 성격으로 알려진 브리티시 쇼트헤어 고양이의 매력적인 세계를 탐험해 보겠습니다. The Grand Jorson, 웨버 성격, 돌봄 필요성에 대해 겐셋, 로마인들이 데려온 고양이들의 후손으로 믿어진다.
19세기에 영국 토종 고양이와 페르시안 고양이를 교배하여 품종이 표준화되었습니다.
이처럼 호락의 인기를 얻었고 있는 1980년에 공식 에어가 협회월수에 공식적으로 인정받았습니다. 브리티시 쇼트헤어는 가슴이 넓고 목이 근육질이며 주둥이가 잘 발달한 중대형 고양이입니다. 들은 둥근 얼굴과 통통한 볼, 그리고 구리색, 파란색, 녹색 또는 금색일 수 있는 큰 둥근 눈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양한 해록상과 무늬로 나옵니다. 브리티시 쇼트헤어는 차분하고 온화한 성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들은 애정이 많지만 지나치게 요구하지 않아 이상적인 동반자입니다. 그들은 인간 가족의 동반을 즐기며 아이들과 다른 애완동물들과도 잘 지내요. 빽빽한 털은 특히 계절 변화 동안 정기적인 빗질이 필요합니다. 정기적인 수의사 검진과 균형 잡힌 식단은 건강 문제를 예방하는 데 중요합니다. 등장하는 체셔 고양이의 영감으로 여겨집니다. 브리티시 쇼트헤어는 원래 사냥 기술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 결론은 주대치원 동안 살 수 있어서 오랫동안 함께 할 수 있습니다.
튼튼한 체격과 차분한 성격을 가진 브리티시 쇼트헤어 고양이는 충실하고 손이 덜 가는 반려동물을 찾는 사람들에게 훌륭한 동반자가 됩니다.
RM 시청자 이해 주신 어찌 교육적인 다양한 주제의 컨텐츠를 계속 받아보세요.